안녕하십니까. 옥천군수 황규철입니다. 희망찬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를 맞아 국민 여러분께 새해 인사와 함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올 한 해 국민 여러분의 가정마다 건강과 평안이 늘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. 지난 한 해 옥천군은 국민 여러분의 참여와 신뢰 덕분에 의미 있는 변화의 발걸음을 이어올 수 있었습니다. 특히 이천이십이 년 이월 우리가 지키고자 했던 인구 오만 명이 무너진 이후 사 년 만에 다시 오만 명을 회복했다는 소식은 옥천의 오늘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내일을 다시 생각해보는 뜻깊은 전환점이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도 저와 칠백오십여 공직자는 국민 여러분과 함께 승풍 파랑이 자세로 행복드림 옥천을 위해 맡은 바 책임을 다하겠습니다. 새해에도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